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사 우동균입니다. 네티즌 사이에서 흥미로운 글 하나가 보여서 공유하고자 하는데요. 7월 24일 있었던 상황을 두고 어느 분이 이 대재명 시대, 이제 일부러 이재명을 그냥 높게 띄운 거예요. 이 대재명 시대에 하루에 3번의 재앙이 들이닥친다. 1일 3재앙 이라는 내용의 글을 이제 언급한 것 같은데, 제가 이제 커뮤니티 뭐 글들 한번 쓱 이제 그냥 좀 잠깐 머리 식히려고 보다가 좀 재밌어가지고 여러분들과도 좀 공유를 해보려고 합니다. 들어오신 분들 먼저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잊지 말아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좀 소개해 볼게요. 이 대재명 시대, 또 평범한 하루가 지나고 있는데 이게 이제 날짜 기준으로 7월 뭐 23, 4일 뭐 그쯤입니다. 하루 동안에만 어떤 일이 일어난지 한번 알아볼까 했습니다. 첫 번째, 눈에 익은 인간 한 명 튀어나왔습니다. 이 친명계에 또 분류되는 이 양문석. 이 양문석이 그 원래 배지 다는 과정에서도 땅 투기가 세게 걸렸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재명, 이 대재명의 복심 양문석 어깨 동무하며 찍을 정도로 100% 느껴지는데, 이자가 이번에 항소심에서도 당선 무효형이 났어요. 사기로 징역 1년 6개월에 집행유예 3년. 세상에 사기 범죄자가 국회의원 하면 되겠습니까? 사기꾼은 사기꾼인 거지. 사기꾼이 어떻게 국민을 대변합니까? 지속만 챙기는 거지. 거기에 선거법 벌금 150만원에 원심이 유지가 되었다. 이제 대법원 남았는데 뭐 대법원 이제 곧 나올 거예요. 그럼 뭐예요? 이 안산 갑 지역구의 양문석 배지 날아가는 건 시간 문제 아니겠습니까? 양문석도 지 팔자 지가 꼰 거예요. 그동안 번번이 이제 경남 쪽에서 출마했다가 떨어지고 막 이제 그게 반복이 됐는데, 이번에 이제 이재명의 등을 타가지고 꿀지역구에서 당선한 거 아니에요? 근데 인생을 그지같이 사니까 결국 배지 단지 한 1년 좀 넘어서 2년 못 채우고 지금 날아갈 판이죠? 거기다가 이거 응? 하면은 또 그 기간이 있어요. 출마할 수 없는 피선거권 박탈 기간이 또 껴있다고. 그러니까 이제 양문석은 이제 빠이빠이 하셔야 되는 상황인 거고. 자, 그리고 또 한 명이 있죠. 바로 강선우. 아시다시피 이 강선우는 이부자리를 깔아주던, 뭐 이거는 최측근이라는 표현도 굉장히 좀 민망한 그런 상황이지 않습니까? 이불려 친박 라인 이 강선우를 앉히려고 했지만은 뭐 갑질 다 드러났죠. 여기 또 강서갑이네. 어쨌든 극진히 보살펴. 이것도 재밌는 게 그 청문회 때 그 이재명 그 단식할 때 2부자리 그거 상황 좀 설명해 주세요 하니까 나중에요? 아니, 청문회는 하루 하는데 이거를 오늘 설명 안 하면 언제 설명한다는 거야? 어? 그러니까 청문회를 대하는 태도가 머가지가 없는 거예요. 아니, 물었으면 대답을 해야지. 근데 나중에요? 만약에 윤석열 정부에서 이진숙 방통위원장 같은 사람들이 이렇게 답했으면요, 노발대발했을 거 아니야 너네들. 어? 답변 태도가 싸가지가 없네 뭐했네부터 얼마나 날쳤겠어. 근데 이거 상황 얘기해봐. 나중에요? 예. 근데 나중이고 나발이고 결국은 나갔어요. 이제 부담스러운 거지. 예. 얘를 끼고 장관을 하면은 과거 조국을 안침으로써 그 정권의 이미지가 개작살났던 것처럼, 물론 이미 뽑은 인간들이 개작살났어요. 뭐 정은경, 예? 그 재산 증식 논란 여러 가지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론 몇몇 것들 이제 빼면서 지금 홀라다 다 임명을 시켜버렸지 않았습니까? 예. 그러니까 얘 하나 희생양으로 이제 쓴 건데 쪽팔린 거예요. 국회의원 출신 중에서 낙마된 최초 사례라고 하니까. 어쨌든 뭐 어? 너는 배지도 날려야 된다 해가지고 뭐 이제 야당에서 이야기하는 뭐 등등의 과정인 거고. 그래서 어쨌든 얘도 사라졌고, 그 다음에 세 번째, 바로 이 외교가 지금 개작살났어요. 뭐? 실용 외교? 근데 실용 외교의 결과가 왜 이렇습니까? 2+2 재무장관 못 만났죠. 그리고 또 어떤 일 벌었습니까? 루비오도 위성락하고 만나겠다고 위성락이 막 애를 썼는데 못 만났죠. 다 못 만났어요. 완전히 이거는 작살 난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민주당은 민주당대로 작살나고 또 한미동맹 바깥으로는 한미 외교가 작살나고 있다. 그래서 뭐다? 1일 3재앙이다. 음? 그러니까 왜 쉐쉐 해가지고 난리 쳤니 해가지고 트럼프 사진 짤 넣어가지고 이제 조롱까지 이제 덧붙이고 있는 건데, 1일 1재앙의 문재인을 넘어서서 1일 3재명, 3재앙이다 해가지고 이재명의 이 국정운영, 이재명의 이 정권의 방향이 너무나도 어수선하고 개판이다 라는 점을 이제 분명하게 네티즌이 이제 유머 섞어서 지적을 했다 라고 이제 볼 수가 있는 건데요. 말 나온 김에 또 우리가 이야기하자면은 이 짤을 좀 여러분과 상기를 하고 싶어요.
자, 이게 여러분 6월 30일자 기사입니다. 6월 30일자 보면요. 한미회담 조율 중이다. 7월 넷째 주에 방미 가능성이 있다. 라고 이제 그 대통령실에서 호들갑 떨었던 거, 이게 불과 한 달도 안 됐습니다. 그러니까 뭐예요? 7월 넷째 주쯤에는 이재명이 워싱턴 가서 트럼프랑 악수할 거야 라고 정신승리를 했던 거예요. 근데 여러분, 지금 이 방송한 날짜가 어떻습니까? 7월 25일입니다. 오늘 7월 넷째 주입니다. 근데 7월 넷째 주 다 됐는데 이재명 미국 가 있습니까? 미국은 개판, 어우, 나 욕 나올 뻔했어. 미국은 개뿔이고요. 지금 경제부총리가 재무장관 못 만나고 있고요. 위성락 국가안보실장이 국무장관을 못 만나고 있습니다. 장관도 못 만나요. 근데 무슨 한미회담이야? 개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네. 결국 뭐냐? 7월 넷째 주? 거짓말입니다. 이거 대국민 사기극이에요, 여러분. 8월 달엔 만날 수 있을까? 9월 달은 될까? 아니, 다 필요 없어. 기대도 안 해. 올해 안에 볼 수 있는 건 맞아? 이게 바로 이재명 정권의 민낯이다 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공감하시면 좋아요 빠바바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자, 하여튼 자발적 구독료 또 안 하고 얘기하면 안 되죠? 예. <laughs> 국민은행 2385-0104-188179 예금주 우동균, 여러분들 많은 관심 성원 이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